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오른손, 그죠? 왼손. 어머니, 제가 지금 반대로 할 거예요. 우리 어머니들 제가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반대로 하는데 우리 어머니는 생각하기는 거울이라 생각하시면 돼. 아시겠죠? 제가 오른손 들으면 여기 왼손 이렇게 들으시면 돼. 그냥 아시겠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준비. 자, 여기. 자, 어머니 오른손 왼손 여기 뭐야? 여기는 그렇지. 자, 좋습니다. 준비. 여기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넷, 둘. 어머니 이름 말고 때려, 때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넷, 둘, 짝, 짝. 마지막이 중요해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 팔짝, 팔짝 이럴 거야. 어떻게 팔짝, 팔짝 이렇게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머니 다리와 팔을 동시에 들면 돼. 그렇지, 그렇지, 어머니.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머니 여섯 개까지입니다. 여섯 동작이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동작이네요. 여섯 동작이 아니고, 그지? 열에, 열에 뛰는 겁니다.
나한테 이렇게 하고 해.
어?
나한테 내가 하고
뭐래?
어, 따라서.
어, 따라서 해봐. 어, 어머니.
내가 해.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준비. 자, 두 번씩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셋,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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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셋, 넷, 둘, 셋, 셋, 다섯, 둘, 셋, 셋. 잘한다. 자, 이제 한 번씩 해볼게요. 우리 한 번입니다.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다섯, 자. 어이구, 좋다. 어머니, 이제 연손 한 번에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 이렇게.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머니 화이팅. 어. 자, 이제 어떻게 하냐? 요거를 붙여봅니다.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어머니 이제 난리 날 거예요. 막, 막 뛸 거야. 한번 해볼까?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사, 사, 둘, 둘, 사, 사, 셋, 둘, 사, 사, 넷, 둘, 사, 사, 하나, 사, 둘, 사, 셋, 사. 어머니 내가 뭔가 빠진 것 같은데? 그래, 빠진 거 내가 인지를 했잖아. 그럼 다시 해야지 뭐. 그지? 자, 준비. 준비, 시작! 하나, 짝! 아이고야, 또 하나 짝이란다. 나 오늘 왜 이러지? 어. 자, 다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넷, 둘, 자, 자, 다섯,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 자, 어머니, 요거를 빨리 하면 할수록 또 이제 난리 나지요. 어, 어머니, 저도 틀리는 거 봤죠? 어, 어머니, 제가 이거 하려고 얼마나 연습을 했겠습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들 하려고 하는데 저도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라고. 어려운 걸 하고 있다는 거 명심하시면 돼요. 어, 어. 자, 갑니다. 준비. 빨리 한번 가볼게요. 어머니, 누가 잘하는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어머니, 잘하고 계시죠? 어, 자, 이제 요거 나눠볼게. 아, 누가 잘하는지 봐야지. 어, 자, 어머니, 여기, 아버님 요쪽. 자, 준비! 한번 해볼게요. 어, 어머니, 다리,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넷, 둘, 자, 자, 다섯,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다섯, 자, 하나, 둘, 셋. 안 돼? 헷갈려? 어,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에이스들이지. 아유, 어머니, 요렇게. 자, 준비. 어머니, 잘해보세요. 어머니 어디 가셔? 빨리 갔다 오셔. 어, 볼일 보고 오셔. 준비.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넷, 둘, 자, 자, 다섯, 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